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자, 오늘은 지루하고 현학적인 얘기를 좀 할 겁니다. 뭐냐? 바로 수영복 우위 픽업에 관한 내용입니다. 최근에 좀 얘기가 많더라고요. 제 견해를 얘기해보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판단하시는 데 있어서 총력전 조합 사이트를 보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수영복 우위 같은 경우에서는 관통 버퍼인데 세이야 때문에 입지가 애매해진 상황이긴 해요. 일단 거기까지만 알면 돼요. 왜 거기까지만 알고 있으면 되냐라고 하면은 그냥 조합을 까보면 돼요. 자, 조합을 Insane Torment 전부 다 포함을 해서 제외할 내 캐릭터에다가 수영복 우위를 넣고 한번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이 했던 시즌이었죠. 아군 딜러들을 우위 쪽으로 뭉치게 하는 역할군을 했었죠. 근데 이때부터 우위를 한번 빼보고 볼까요? 오! 등수가 700등이에요. 체육하로도 커버가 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중장갑 시즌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자, 근데 이때가 언제죠? 대결전이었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총력전 넘기고, 그리고 야외 페로로 중장갑 대결전 Insane. 이때도 제외 캐릭터를 보면은 자, 2400등이라고 찍혀있죠. 3000등, 3400등, 3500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노노미스는 옛날 tactic 쓰시는 분들은 수우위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었죠. 근데 여기서 수우위를 넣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 phase에다가 준코를 쓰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즉 고점을 치기 위해서 필요했던 서포터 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작할 때 넘기고, 그리고 크로카게 넘기고, 그리고 그레고리오 넘기고, 그리고 야외 헤세드 보시면은 여기는 수우위를 심지어 안 쓰죠? 이거 좀 뒤로 이렇게 쭉 넘겨보면은 딱히 그렇게 수영복 우위가 채용되지 않아요. 물론 이제 헤세드의 특성상 수우위를 많이 채용하지 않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여기서는 역으로 포함시켜 보겠습니다. 인원이 이만큼 채용됐다는 건데 많이 안 보이죠? 그리고 기껏 채용해도 한 2000등 내외에 있다. 정속성인 헤세드에서는 오히려 더 많이 안 쓴다는 거죠. 그리고 대결전 17시즌 비나, 여기는 조금 다르긴 해요. 자, 여기는 또 왜 썼냐? 딜을 좀 빠르게 압축시키려고 쓰는 역할군이 강했어요. 이 시기 때. 친구도 한번 빼보자고요. 자, 보시면은 2000등까지 빠지죠. 그리고 정속성 호버크래프트도 이렇게 까보면은 애초에 여기서는 수영복 우위를 잘 안 씁니다. 즉 얘기를 대충 총합을 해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대결전 기준으로 약 인 2000 이상에서 필요한 서포터 카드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관통해서 점수를 높게 가져갈 사람 기준에서는 필요하다는 건데, 그게 아니라고 치면은 약간은 현재 입지가 애매해지고 있다는 거지. 현재 수영복 우위는 총력전보다는 대결전에 많이 나가는 친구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고 쳤을 때 수영복 우위가 정말로 매력적인 픽인가 라고 하는 거에서는 물음표를 띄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영복 우위를 픽을 하시는 데 있어서 대결전에서 좀 고점을 칠 생각이 있다라면 짚는 건데, 현재 시점에서 대결전의 고점에서 세이야가 얼굴을 비출 거기 때문에 이후에 중장 대결전에 세이야가 계속 얼굴을 비춘다? 이렇다 보니까 현재 한 섭에서 수우위가 반드시 필요하냐라는 느낌은 좀은 없어진다는 느낌이긴 해요. 어느 정도는 걸을 만한 근거는 있다. 한정값만 보고 집어가면 될 것 같다.
라고 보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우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